너희 두 사람은 서로 이야기하고 싶어 한다. 바로 그 이유로 그는 자신을 억누르고 있다. 너희 사이에는 묘한 긴장감이 흐르고 있다. 대화를 간절히 원하면서도 침묵하는 두 사람. 공기 속에 무거운 에너지가 느껴진다. 말하지 않은 말들, 쓰지 않은 메시지, 표현되지 않은 감정들. 신경 쓰지 않아서가 아니다. 오히려 그 반대다. 하지만 침묵은 자존심을 지켜준다. 비록 마음이 울부짖고 있을지라도. 이 메시지는 그의 침묵 뒤에 무엇이 숨겨져 있는지를 보여준다. 거리감의 이유, 그가 몰래 느끼는 감정, 그리고 두 영혼이 이런 감정적 정체 속에 머물 때 일어날 수 있는 일들을. 깊게 숨을 들이쉬고 마음을 편히 하고 천천히 읽어라. 첫째, 그는 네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자주 너를 생각한다. 많은 사람들은 침묵을 무관심으로 착각하지만 때로 침묵은 그 반대의 의미다. 너무 많이 신경 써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 그는 메시지를 쓰고 다시 지운다. 전화를 걸까 고민하지만 결국 망설인다. 그의 머릿속에서는 너와의 대화가 반복된다. 만약 네가 화가 났다면, 이미 다른 길을 갔다면, 너무 늦었다면. 그의 두려움은 거절이 아니라 후회다. 그는 상황을 더 악화시키고 싶지 않다. 그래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 그는 멈춰 있다. 둘째, 그의 자존심과 상처받기 쉬운 마음이 서로 싸우고 있다. 그의 마음은 연락하고 싶어 하지만 머리는 말한다. 강해져라. 절박해 보이지 마라. 그는 너무 많이 생각한다. 예전 대화를 되새기며 네가 무슨 감정을 느끼는지, 기다리고 있는지, 아니면 잊었는지를 궁금해한다. 그의 침묵은 강함이 아니라 자기 방어다. 아무렇지 않은 척하는 게 진실을 드러내는 것보다 안전하게 느껴진다. 너는 그에게 많은 의미를 가진다. 셋째, 너도 자신을 억누르고 있다. 인정하기 싫겠지만 너도 기다리고 있다. 그가 먼저 다가오길 바라면서 그는 네가 먼저 하길 바란다. 두 개의 자존심, 강한 마음, 두 개의 침묵하는 전화기, 모든 게 괜찮은 척하는 두 사람. 너는 생각한다. 그가 원한다면 이미 연락했을 거야. 그는 생각한다. 그녀가 신경 쓴다면 먼저 연락했겠지. 이것은 무관심이 아니라 거울이다.
너희 둘 다 서로의 침묵에 반응하고 있다. 넷째, 그는 네가 이렇게까지 그리울 줄 몰랐다. 거리감은 사람들에게 진짜 감정을 가르쳐준다. 그는 거리가 도움이 될 거라 생각했다. 그러나 오히려 모든 것이 명확해졌다. 작은 기억들이 갑자기 그를 찌른다. 일상의 사소한 것들이 너를 떠올리게 한다. 침묵은 어떤 말보다 더 크다. 그는 감정을 드러내지 않지만 깊이 느끼고 있다. 너는 그의 강함만 보고 그 뒤의 약함은 보지 못한다. 다섯째, 그는 네가 변했을까봐 두려워한다. 누군가가 자신을 억누르는 가장 흔한 이유 중 하나는 상대가 더 이상 아무 감정도 없을까봐 두려워서다. 그녀가 나를 더 이상 원하지 않는다면, 내가 바보가 된다면, 다시 상처받는다면. 자신감 있는 사람조차 감정적인 위험을 두려워한다. 그는 자신의 가장 큰 두려움이 사실일까봐 알아내기보다는 침묵을 택한다. 여섯째, 그는 조용히 너를 지켜본다. 네가 올리는 게시물, 스토리, 표정을 본다. 너의 기분이 행복해 보이는지 슬퍼 보이는지 주시한다. 네가 덜 올리면 그는 알아챈다. 네가 웃으면 누구 때문인지 궁금해한다. 네가 슬퍼 보이면 자신 때문인지 생각한다. 아무것도 좋아요나 댓글을 남기지 않아도 믿어라. 그는 다 보고 있다. 일곱째, 그의 안에서는 두 가지 선택 사이에 내적 싸움이 벌어진다. 밤이 되어 모든 것이 조용할 때 그는 내게 연락할까 고민한다. 한쪽 마음은 말한다. 그냥 해. 그러면 기분이 나아질 거야. 다른 한쪽은 속삭인다. 아니야, 강해져라. 먼저 굴복하지 마라. 그는 그리움과 두려움, 희망과 자기방어, 상처받음과 자존심 사이에서 흔들린다. 이것은 무관심이 아니라 내면의 갈등이다. 여덟째, 너에 대한 무언가는 여전히 그에게 중요하다. 정말로 신경 쓰지 않는다면 이런 상태에 머물지 않을 것이다. 무관심은 쉽다. 감정이 담긴 침묵은 그렇지 않다. 그가 결코 하지 못한 말들, 보여주지 못한 감정들, 하지 못한 사과들, 고백하지 못한 진심들이 있다. 그에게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적어도 감정적으로는 아니다. 아홉째, 그의 자존심은 크지만 그의 마음은 더 크다. 어떤 사람들은 자신을 냉정하게 보이게 만든다. 왜냐하면 솔직해지는 법을 모르기 때문이다.
이성은 그들에게 계속 나아가라고 말하지만 마음은 놓아주길 거부한다. 친구들 앞에서는 아무렇지 않은 척하지만 속으로는 네가 전부라는 걸 안다. 그는 너에 대해 말하지 않지만 계속 생각한다. 너는 그에게 잊을 수 없는 존재다. 열째, 왜 둘 다 아무 말도 하지 않았을까? 이 침묵에는 너도 책임이 있다. 너는 약하게 보이고 싶지 않아서 참는다. 노력하는 유일한 사람이 되고 싶지 않다. 거절당하고 싶지 않다. 과거의 상처를 반복하고 싶지 않다. 그가 무언가를 증명하길 바란다. 네가 연락하면 힘을 잃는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진실은 너도 그를 그리워한다. 때때로 충동적으로 쓰고 싶어진다. 무언가를 적었다가 지운다. 네가 연락하면 그가 뭐라고 할지 궁금해한다. 너의 침묵은 그를 잊었다는 뜻이 아니다. 너무 많은 감정을 느끼고 있다는 뜻이다. 열한째, 너희 사이에는 여전히 미완성의 에너지가 흐르고 있다. 어떤 관계는 명확하게 끝난다. 너희 것은 아니다. 말하지 않은 감정들, 끝나지 않은, 열려있는, 해결되지 않은 무언가가 있다. 그래서 아직도 그를 느낀다. 그래서 그가 내 생각 속에 나타난다. 그래서 그의 에너지가 계속 돌아온다. 관계가 정말로 끝났다면 마음은 떠난다. 그렇지 않다면 침묵은 전쟁터가 된다. 열두째, 그 다음에는 보통 어떤 일이 일어날까? 두 사람이 말하고 싶지만 침묵할 때 우주는 움직이기 시작한다. 신호들이 나타난다. 꿈, 기억, 그의 이름, 공통의 친구, 갑작스러운 충동으로 휴대폰을 확인한다. 결국 세 가지 중 하나가 일어난다. 첫째, 누군가 침묵을 깬다. 메시지, 전화, 단순한 잘 지내? 그리고 벽이 무너진다. 둘째, 인생이 우연처럼 재회를 만든다. 예상치 못한 만남, 같은 장소, 우연이 아닌 운명. 셋째, 침묵이 견딜 수 없게 된다. 말하고 싶은 마음이 두려움보다 강해진다. 감정이 진짜라면 침묵은 영원하지 않다. 열셋째, 그가 너를 그리워할 때 그는 돌아올 것이다. 비밀은 이렇다. 사람은 마음이 원하는 곳에서 멀리 있을 수 없다. 망설일 수는 있어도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다. 이 사람은 감정적으로, 에너지적으로, 그리고 생각 속에서도 아직 너와의 관계를 끝내지 않았다.
너에겐 여전히 그를 끌어당기는 무언가가 있다. 그가 인정하든 안 하든 그는 너와 이야기하고 싶어 한다. 네가 그와 이야기하고 싶은 것만큼이나. 14째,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연결을 느낀다고 해서 미친 게 아니다. 이 에너지는 네 상상이 아니다. 글을 쓰고 싶은 생각을 하는 사람이 너만은 아니다. 두 영혼은 침묵 속에서도 서로를 느낄 수 있다. 이 침묵은 거절이 아니라 두려움, 자존심, 상처받기 쉬움, 아직 표현할 용기를 찾지 못한 감정이다. 하지만 언젠가 그 용기가 찾아올 것이다. 진심으로 서로에게 중요한 두 사람이라면 거리는 인연을 끊지 않는다. 오히려 그것을 깨운다. 이 말들이 마음에 들었다면 영상을 좋아요 누르고 공유하고 채널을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당신의 응원에 감사합니다.